두산중공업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전일 시가총액 약 10조 원, 1조 원. 분봉상 차트를 보면은 시가 개파락해서 횡보하면서 끝났습니다. 뉴스를 살펴보면은 2월 22일 9시 34분에 5천억대 유상증자, 그래서 예상과는 높은 유상증자 규모에 향후 자금 손실에 따른 재무구조 부담이 우려되면서 주가가 하락한 것으로 풀이된다. 그래서 유상증자에서 생긴 돈으로 차입금을 감축하고 부채비율 축소 등 재무구조 개선에 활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고 투자자를 살펴보면은 외국인이랑 기관의 순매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중공업인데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이 이날 상승했던 것과 반대로 유상증자라는 악재로 인해서 두산중공업은 하락한 모습입니다.